여기는 용두산 공원이고요. 여기는 한복을 대여해 준 거겠죠? 응? 그렇죠. 그러네. 한복 대여해 주는 데네. 타워를 가고 싶었는데 여기가 지금 매표소가 지금 다시 만들고 다시 수리 중인 것 같더라고요. 학생들이 여행 왔나 봐요. 시끌벅적하네요. 부산에 있어도 이런 데는 처음 온 것 같아요. 초등학교 6학년 때 오고 안 왔나 보네요. 여기 설자 집이 뭐래? 여기가 여행 코스로 부산에는 꼭 오는 장소가 용두산공원이거든요. 여기는 꽃시계. 꽃시계가 유명하죠. 여기는 이제 1월 1일 날 이렇게 행사를 많이 하죠. 해돋이 때. 재야종소리. 12시에 땡땡 하면 이걸 재야종소리 하거든요. 여기는 꽃시계.
어디서 열려 어디서 보세요.
금방 나온 사진 3,000원입니다.
언니야, 서봐. 꽃시계 서봐. 꽃시계 서봐.
말 잘 듣는 노인네들이라.